어, 아이를 억지로 이제 부모가 원하는 대로 사실 진로를 끌고 가게 되면 언젠가는 아이는 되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학년에 시킨 대로 좀 하다가 이제 초등 고학년 정도부터가 되면 점점 어려워지고, 그리고 중고등에는 사실 더는 부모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게 되죠. 뭐든 하고 싶은 아이, 또 뭘 해도 시큰둥한 아이, 어느 쪽이 좀 더 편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끌어주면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양극의 두 아이를 키우면서 깨달은 점들이 있는데요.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릴 적 그 아이의 관심과 재능이 진로가 되고 또 직업이 되어 나갈 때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주 어려운 일이지만 딱 한 발짝만 물러서서 응원해 주되 아이가 생각할 수 없는 다양한 시선과 또 아이가 판단할 수 있는 눈높이 수준에서 정보를 적절하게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이론은 쉬운데 실제는 굉장히 어렵죠. 그 저는 뭐든 다 잘하려고 하고 새로운 것도 계속 배우려고 하고 또 하는 것마다 적극적인 그런 아이와 또 뭘 해도 시큰둥하고 뭐 꿈도 별로 없다고 하고 새로운 곳에 가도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 그런 두 아이를 함께 키우면서 지켜보았어요. 그 저학년에는 이 두 아이의 성향을 온전히는 몰랐던 것 같고 부모인 제가 어떻게 가이드를 해주면 좋을지 고민도 참 많았는데 그때는 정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이가 좀 더 커가면서 어, 점점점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이 생겨나면서 저도 맞춰가고 있습니다. 고학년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것들이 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음, 하고 싶은 게 아주 많던 아이도 스스로 어느 정도는 조금 조절해 가면서 더 좋아하는 것 그리고 덜 좋아하는 것의 구분이 좀 생기고요. 그리고 하고 싶던 게 전혀 없던 그런 아이도 본인이 조금이라도 더 관심 있는 거, 좀 원래 잘했던 거, 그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하면서 서서히 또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성향과 기질이 달라서 어, 아이들이 이제 좀, 어, 어, 어떻게 될까 이렇게 걱정도 되고 사실 앞날을 모르기 때문에 어, 가이드를 좀 쉽게 하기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론상으로도 사 학년 정도가 되면 그 메타인지가 생기기 시작하고 오, 육 학년 사춘기와 함께 아이들의 사고력도 좋아지고 또 사회에 대한 관심도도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 스스로 사실 판단하는 능력이 생기고 점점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그 두 사례를 통해서 저희 아이들 이야기를 하면서 어, 어떻게 가이드를 했는지, 말과 행동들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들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물론 정답은 아닌데요. 근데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서 아, 요렇게 하니까 그래도 아이가 조금씩 달라지더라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이제 하고 싶은 게 아주 많았던 딸아이의 경우인데요. 그 어릴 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그 시점부터 뭔가 음악을 듣는데 좀 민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악적 재능이 있나 보다. 그리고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하다. 또 아이가 한번 시작하면 좀 오래 하길래 엉덩이도 무겁고 그리고 본인이 하려는 것들은 참 오래 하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 합창단에서 삼 년 정도 활동을 하기도 했고, 또 본인이 보컬도 배우고 싶다. 그래서 뭐 보컬도 배워보고, 그리고 미술도 하고 싶다. 그래서 미술도 하고, 어, 작년에는 저기 학원에 보니까 이렇게 플랜카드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대학 무슨 영재원, 뭐 교육청 영재원의 합격자를 보더니 어, 나는 왜 이런 거 안 해줘? 해서 본인이 그걸 하고 싶다고 해서, 어, 이번에 대학 부설 무슨 영재원 이런 데 또, 어, 참가해서 이제 지원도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책을 읽고 뭐 글을 쓰는 것도 좋아해서 논술을 한 사 년 가까이 계속 지속하고 있어요. 이 외에도 뭐 피아노, 발레, 웹툰, 하여튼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많은 걸 배웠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뭔가 하는 거를 보면 어, 나도 저거 하고 싶어 해서 새로운 걸 자꾸자꾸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 학교나 학원에서 이제 뭐든지 본인이 좀 잘해야 하고 또 못하면 굉장히 속상해 하기도 했습니다. 이 친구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고 뭘 하든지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주변에서의 반응이나 의견도 좋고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했어요. 그런데 본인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수준으로 자꾸 스케줄이 되고 뭐든 좀 잘해야 한다는 그런 중압감에 좀 시달리다 보니까, 어, 점점 짜증도 늘고 그거에 따라서 체력도 좀 딸리고 그리고 스스로 지쳐가기도 하더라고요. 그 최근 그런 말을 했어요. 어, 많은 걸 해보니까 내가 뭘 더 잘하는지 조금 알 것 같다. 그리고 엄마 나는 이런 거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본인의 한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뭔가를 배우고 할 때는 본인이 나는 부족하다, 아니 못한다 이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아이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느껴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아이에게 어떻게 해줬을까요? 어, 제가 그 말했던 내용들이 있는데요. 아이가 그 단어 시험을 뭐 하나 틀려도 아니면은, 어, 학교 모둠에서 본인이 속한 어떤 그룹이 좀 미션에서 일 등을 못하거나 해도 그것조차 기분이 나빠하거나, 일, 이 학년 때 기억이 나는데, 어, 미술 활동을 했는데 본인이 만족스럽게, 어, 최대치로 그려내지를 못해서 그 나머지 시간에 울고 엎드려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정도로 본인이 잘하고자 하는 의지도 강하고 그거에 대한 여파도 컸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은, 어, 꼭 다 잘할 필요는 없지만 일단 최선 한번 다 해봐봐. 그리고, 어, 열심히 했는데도 정말 그만하고 싶으면 그때는 편하게 말해도 돼.
그 지는 거, 뭐 실패하는 거, 잘 되는 거, 어, 잘 안 되고 하는 것까지 그 모든 것들은 어, 당연히 어떤 상황에서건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엄마도 우리 딸 잘하는 것만큼 어, 잘하기 어려워. 그러니까 너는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그런 얘기도 했고, 그리고 진짜 좋아하는 걸 아마 찾을 수 있을 텐데 지금은 결정하지 말고 해보고 더 좋아하는 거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어. 이 얘기를 항상 했던 것 같아요. 아이가 그 초반에는 배우고 싶다고 하는 것들을 사실 저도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하고 싶다는데 어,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도 하고 어, 좀 그 빠르게 뭔가 해주고 그랬는데 어느 시점부턴가 이 아이가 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는 넘치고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지 시간을 여유를 갖고 천천히 알아봐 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 하고 싶은 아이니까 그 하고 싶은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저도 본인도 어, 시간을 갖고 천천히 이제 지켜보다 보니까 아, 이게 십만큼 하고 싶은지 오만큼 하고 싶은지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좀 조절을 하다 보니까 아이도 어, 앞서 말씀드린 아, 지금 내가 생각할 때 요걸 좀 더 잘하는 것 같아. 엄마 요거는 내가 부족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라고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뭐든 좀 잘하고 싶고 나는 다 일 등을 하고 싶고 친구들보다 월등해지고 싶고 이런 친구들은 사실 항상 좀 릴렉스하게 해주고 그리고 시간적 여유를 주고 또 다그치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상담을 받을 때도 담임 선생님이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친구는 학교에 와서 에너지의 거의 전부를 다 쓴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는 쉬게만 해도 아이가 알아서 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땐 사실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일 학년 친구가 에너지를 뭐 다 쓰면 얼마나 쓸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어, 이후에 한참 시간이 지난, 어, 시점에서 보니까 아, 이 아이는 뭘 할 때마다 이렇게 다 최선을 다해서 다 하다 보니까 빨리 소진이 되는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지금 아이는 그 본인이 더 좋아하는 것은 노래이고 또 미술은 뭐 다른 친구들보다, 어, 뛰어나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 즐기고 열심히 하고 싶다 요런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책을 이제 읽으면서 나는 역사도 좋고 동물들도 굉장히 사랑하니까 역사학자나 동물학자도 되고 싶지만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어느 쪽이 더 좋은지 살펴보겠다 이런 식으로 좀 융통성도 생기고 그리고 본인이 릴렉스하는 마음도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 하고 싶은 게 거의 없는 아이, 아들의 경우인데요. 저는 그 한참 지나고 나서 이 친구가 하고 싶은 게 없는 게 아니라 어, 약 십오 퍼센트 아내들은 굉장히 예민한 아이라는 거를 뒤늦게 알게 됐어요.
어, 실제로 물론 하고 싶은 게 없는 것처럼 표면적으로는 거의 보였던 것 같아요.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처음 갈 때 생각이 나는데요. 어, 두 아이다 보니까 이제 같이 이제 넣었는데 딸아이는 뭐 벌써 들어가서 무리 안에 속해서 뭐 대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들은 울고불고 안 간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아이가 영어를 못하고 이제 미국에 가서 살게 됐는데, 어, 현지 이제 어린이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들이 안 들어가고 있어서 저랑 한 달 가까이 거의 두 시간 정도를 밖에서 서서 이렇게 창문에서만 들여다보고 어떻게 수업하나 이런 것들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 유일하게 꿈이 축구선수라고 했어요. 그때 빼고는 거의 나는 꿈이 없어 라는 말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저학년 때였는데 엄마 뭐 대학 얘기 같은 게 나오면 꼭 대학 갈 필요가 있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거의 초사까지. <laughs> 그리고 나는 꿈이 없어. 근데 그것까지 꼭 배워야 돼? 이런 얘기도 자주 했습니다. 뭐 새로운 거 그 배우겠냐 이렇게 물어보면 둘의 대답이 참 양극단으로 달랐는데 이 친구는 대부분 어, 나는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고, 근데 이제 동생이 하니까 뭐 따라서 그냥 다닌 경우는 있어요. 한 번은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됐을 땐가 미술학원을 갔는데 둘이 일 년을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는 좋아하는 줄 알고 계속 어, 다니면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들이 어, 나 이제 그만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다니기 싫은가 보다 하고 이제 끊었어요. 그리고 한참 시간이 더 지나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에 나는 진짜 미술이 싫은데 그때 왜 학원을 다녔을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놀랐어요. 근데 다닐 때는 아들이 창의성도 되게 좋고 그림 실력도 좋아서 어, 그림 계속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사실 그림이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니었던 거죠. 어, 이후에 그 아들은 딸에 비해서는 되게 다양한 경험들을 이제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좋아했던 것이 유일하게 이제 운동이어서 뭐 축구, 농구, 배드민턴, 줄넘기 이런 것들 있죠. 수영, 학교에서 하는 뭐 외발 자전거까지 운동을 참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 학교에 진학을 하고 이제 적응을 하는데 처음에 입학했을 때도 오래 걸렸고 고학년이 지금도 새 학기가 되면 다시 적응 시간이 걸려요. 근데 신기한 건 이 친구가 처음부터 하고 싶지 않은 게 대부분이긴 한데 본인이 뭔가 하고 싶다라고 좀 마음을 먹으면 그건 좀 불붙듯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 이런 경우는 사실 좀 난감하기도 하고, 어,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뭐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긍정적으로 어 그거 해볼게 하는 거랑 어 부정적으로 아 나는 그건 하기 싫어 그건 됐어 하는 거랑은 또 부모 마음이 틀려지잖아요. 그래서 어, 이 친구는 새롭게 뭔가 하는 건 좀 다 귀찮다고 하고, 그리고 그 부모 입장에서는 시간과 노력, 에너지가 들어서 내가 뭘 해주는데 어, 안 하겠다고 자꾸 그러니까 서로 기분이 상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좀 경험을 하다가 이 친구에게는 이런 얘기들을 자주 들려줬어요. 어렸을 때는 깨어날 때부터 아, 내가 오늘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어, 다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깨어날 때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미리 일정도 알려주고 사랑한다는 말도 굉장히 많이 해주면서 어, 깨도록 해줬고, 그리고 그 아이가 꿈이 없다고 매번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꿈이 없어도 괜찮아. 지금부터 막, 어, 꿈이 있어도 꿈이 계속 바뀔 수도 있고 천천히 꿈이 생겨도 좋아, 이런 얘기를 했고, 배우기 전에는 모르는데 너 이거 한번 배워봐. 배워보면 진짜 재밌을 수도 있어. 모르잖아. 그래서 몇 번만 가고 안 가도 괜찮으니까 한번 해봐. 그렇게도 했고, 또 너 운동할 때 진짜 행복하지. 다른 거 할 때도 행복할 수 있는데 일단 해봐야 아는 거야. 해보지 않고 행복한지 아닌지 알 수 없잖아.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 친구가 뭔가를 배워보고자 하면 딸의 경우와 달리 사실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빨리 움직였어요. 그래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본인이 의지가 생겼을 때 빨리 해볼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사람은 하나고 이제 아이는 둘이다 보니까 그 두 아이에 맞춰서 어, 이렇게 성격이 다른, 기질이 다른 아이의 대응을 다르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실행에 뭔가 옮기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렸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얘는 왜 이럴까? 쟤는 왜 이러지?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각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제가 다른 태도로 대하다 보면 아이가 바뀔 거라는 생각을 어느 순간 했고, 그거에 맞춰서 어, 모든 말과 행동들을 좀 달리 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가 그 어릴 때부터 운동하고 그리고 큐브하는 거를 좋아했어요. 근데 제가 보면 어, 큐브를 하고 이걸 어떤 식으로 발전하지? 제가 그 진로나 어떤 그 재능을 키워주는 걸 잘 몰랐기 때문에 그냥 그거 하나 놀잇감으로 생각하고 그때는 인지를 못했는데, 최근에 또 방과후에서 큐브를 또 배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배우기 시작하면서 어, 찾아보니까 큐브가 그 전국 무슨 인증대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마다 하고 있는데 거기에 신청을 적극적으로 해줬어요. 그 선착순으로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신청해줬더니 학교 가서 점심시간에 전화가 온 거예요. 신청했냐고. 아이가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전화까지 하면서 확인하는 게 별로 없었는데, 그래서 어, 신청했다니까 너무 좋아하면서 본인은 큐브 잘할 수 있다고 하면서 매일같이 그걸 또 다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엄마 마음으로는 그 속마음은 어, 큐브 같은 거 뭐 이제 장난감처럼 노는 거는 초등 저학년 때 하고 고학년 때는 뭐 수학이나 과학 경시대회 이런 데 나갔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그건 제 마음일 뿐이고 아이는 본인이 원하는 하고 싶은 것을 열심히 잘하고 어, 그걸 즐겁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이걸 통해서 어, 이게 되게 재밌네. 근데 여기에도 뭐 수학적 원리가 있네. 아니면 프로세스 이해도가 있네. 뭔가를 느끼면 다른 쪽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이 아이는 그래서 학원을 생각해봐도 딸의 반도 안 다닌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배움도 어, 늦게 시작을 했고, 그리고 운동이나 지금은 이제 코딩을 열심히 하고 있기는 합니다. 본인이 잘하는 것을 주로 어, 칭찬을 하면서 그 잘하는 것이 다른 걸로 옮겨갔을 때 그것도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완전히 들면 그때 이제 옮겨가고 빠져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그 여유를 좀 길게 가지고 천천히 나아가고 어, 그 폭을 넓혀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어, 딸은 넓고 많은 것 어떤 것 중에 취사 선택해서 좀 더 깊이 사랑하게 하는 것, 그리고 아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작은 성취로부터 다른 것도 성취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해주고 조금씩 넓혀가는 것. 그래서 이렇게 어, 좀 성향이 다른 두 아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어느 쪽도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좋아하는 게 되게 많으면 쉽게 진로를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뭐든 잘하고 어, 잘한다 소리를 들으면 좋다라고 처음에는 생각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건 역시 빨리 싫증이 날 수도 있고, 그리고 좋아하는 것과 덜 좋아하는 것을 판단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아이가 그거에서도 혼란을 많이 겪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패를 많이 하면 힘들고 아이가 좌절을 하기도 해요. 근데 아이를 많이 겪어보고 어, 깨닫게 된 부분은, 아, 이런 모든 실패들이 아이에게 밑거름이 되어 가는구나. 그리고 그 실패 속에서 어, 반드시 성취를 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가져가야 되는구나. 시행착오는 겪지만 아이가 어, 성취할 수 있는 경험들이 있어야 그거를 어, 밑거름 삼아서 더 나아갈 때 다른 분야에서도 아, 나 이거 예전에 해서 성공해봤어. 굉장히 어려웠지만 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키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엄마의 역할도 우리가 사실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매번 겪으면서 어설프고 또 우리도 실패하고 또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특히 그 여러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다 제각각이라 모두 잘 좋은 길로 이끌어가기가 참 어려운데요. 제 이 경험들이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